당신의 배우자와 함께 보내는 밤 시간이 불편하진 않으신가요? 최근 한 충격적인 설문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부부 10쌍 중 6쌍이 따로 잠을 잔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죠. 부부는 한 이불을 덮어야 한다는 말이 무색해질 만큼 우리의 삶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45년을 한 방에서 잤어요. 하지만 요즘은 서로 불편해서 각자 방을 쓰고 있죠. 처음엔 망설였지만 이제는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국립노화연구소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이는 오히려 건강하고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고 합니다. 100세 시대, 은퇴 후 부부가 함께 보내야 할 시간이 20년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함께 산다는 개념을 넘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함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현대 부부의 각방 사용이 증가하는 첫 번째 이유는 수면 환경의 변화입니다. 서울대병원 수면센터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부부의 73%가 서로 다른 수면 패턴으로 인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생활 습관의 차이가 아닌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의 결과라고 합니다. 대구에 사는 69세 박영호님의 사례는 이러한 변화를 잘 보여줍니다. 아내와 저는 3년 전부터 각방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새벽 4시면 자연스럽게 깨는 반면 아내는 밤 12시가 되어야 잠이 듭니다. 한 방을 쓸 때는 서로 눈치 보며 잠자리에 들었죠. 그런데 각방을 쓰기 시작한 후 우리는 서로의 리듬을 존중하면서 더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한수면의학회의 연구는 이러한 변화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입증합니다. 60세 이상 노인의 경우 수면 시간대가 평균 2시간에서 3시간까지 차이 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의지로 쉽게 바꿀 수 없는 생리적 현상이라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각방 사용 후 오히려 부부관계가 개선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서울시 노인복지관의 설문 결과 각방을 사용하는 부부의 82%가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각방 사용이 부부관계의 악화가 아닌 서로를 더 이해하고 배려하는 성숙한 관계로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리적 거리는 조금 멀어질 수 있지만 오히려 심리적 거리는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역설적인 진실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수면 패턴의 차이는 각방 사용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일까요? 각방 사용이 증가하는 두 번째 이유는 건강관리의 필요성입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92%가 수면 중 한 가지 이상의 건강 문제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는 배우자의 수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71세 강동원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폐질환으로 산소발생기를 사용합니다. 밤에는 산소호흡기를 착용해야 하는데 기계 소리가 제법 큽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괜찮다고 했지만 점점 잠을 설치는 게 보였죠. 아내는 원래 잠이 무척 예민한 편인데 제 기침 소리와 산소 발생기 소리 때문에 깊은 잠을 자지 못했어요. 어느 날 아내가 피곤해 보여서 물어보니 하루 수면 시간이 서너 시간밖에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제 질환 때문에 아내의 건강까지 나빠지는 걸 보니 너무 마음이 아팠죠. 그래서 제가 먼저 각방 사용을 제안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부부만의 특별한 규칙이 생겼습니다. 저녁 8시부터 9시까지는 거실에서 둘이 차를 마시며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9시가 되면 아내가 제 방으로 와서 제가 산소호흡기를 제대로 착용하는지 확인하고 약도 잘 먹었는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아침 7시에는 제가 아내 방으로 가서 모닝커피를 함께 마시죠. 각방을 쓴 지 1년이 지났는데 아내의 수면 시간이 7시간으로 늘었고 저도 더 이상 미안한 마음 없이 편하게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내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니 낮에 더 활기차진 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요즘은 아내가 등산 모임도 다시 나가기 시작했어요. 분당서울대병원 김성훈 교수는 만성 폐질환 환자의 경우 밤중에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심해지는데 이는 배우자의 수면을 심각하게 방해할 수 있다며 환자와 배우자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는 별도의 수면 공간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이처럼 건강상의 이유로 시작된 각방 사용은 오히려 부부 모두의 건강 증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방 사용이 일상생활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부부 각방 사용의 세 번째 이유는 은퇴 후 심리적 적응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부간 갈등 해소입니다. 한국노인상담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은퇴 직후 3년간 부부 갈등이 가장 고조되며 이 시기에 별거나 이혼을 고민하는 비율이 37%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전에 사는 68세 황미란님의 이야기는 많은 부부들에게 공감과 희망을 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40년 공직 생활을 하다 은퇴한 남편은 처음엔 의욕적이었어요. 하지만 3개월이 지나자 우울감이 찾아왔고 점점 짜증이 늘어났죠. 특히 밤에 더 심했어요. 불면증에 시달리다가 새벽 2시에 TV를 크게 틀어놓고 소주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저는 남편 눈치를 보며 잠을 설쳤죠. 결정적인 사건은 작년 겨울에 있었어요. 남편이 또 새벽에 TV를 크게 틀어놓자 제가 짜증을 냈고 큰 다툼이 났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화를 참지 못하고 TV를 발로 차는 바람에 그만 넘어져 갈비뼈에 금이 갔어요. 그걸 계기로 자녀들이 모였고 장남이 아버지를 요양병원에 모시겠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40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각방을 제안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거부했지만 우리 둘 다 건강해질 때까지만 잠깐이라는 조건으로 설득했죠. 놀라운 건 그 후의 변화였어요. 남편은 자기만의 공간이 생기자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어요. 취미로 모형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했고 밤에도 자기 방에서 조용히 작업하다가 잠이 들더라고요. 저도 편안히 잠을 자니까 낮에 더 활기차졌고 남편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어요. 서울대학교 노년심리학과 연구팀은 이러한 현상을 공간적 분리를 통한 심리적 회복이라고 설명합니다. 은퇴 후 갑작스럽게 늘어난 부부 공유 시간은 오히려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으며 적절한 물리적 거리두기가 심리적 안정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각방 사용 후 부부간 대화의 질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각방을 사용하는 부부의 73%가 대화 시간이 증가했으며 85%가 대화의 내용이 더 깊어졌다고 응답했습니다. 심리상담 전문가들은 이러한 변화가 선택적 친밀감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24시간 함께 있어야 한다는 부담감이 줄어들면서 오히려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방 사용은 은퇴 후 부부관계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각방 사용이 늘어나는 네 번째 이유는 부부 각자의 새로운 인생 도전과 자아실현을 위한 공간 확보입니다. 은퇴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일 수 있죠. 하지만 하루 종일 배우자와 한 공간에 있어야 한다면 새로운 도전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은퇴 후 새로운 취미나 도전을 시도하다가 배우자와의 갈등으로 포기한 경우가 67%에 달한다고 합니다.
부산에 사는 72세 오정희님의 이야기는 많은 분들을 미소 짓게 합니다. 결혼 46년 차에 제가 유튜버가 됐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요리는 세계 최고라고 하도 칭찬하길래 큰 손주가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준 게 시작이었죠. 처음엔 구독자가 10명도 안 됐는데 3개월 만에 1000명이 넘었어요. 할매의 속 시원한 찐 맛집 평가가 인기를 끌면서부터였죠. 문제는 남편이었어요. 40년 경찰로 근무하다 은퇴하신 남편은 제가 밤늦게까지 영상 편집하고 새벽부터 맛집 줄서기 하는 게 못마땅했나 봐요. 할매가 유튜브는 무슨 유튜브냐, 양반집 며느리가 맛집 전전하고 다니면 쪽팔리다 하면서요. 그때 큰딸이 제안했어요. 아빠도 각방 쓰면서 취미생활 한번 해보세요. 요즘 유튜브 하면 돈도 된다던데. 처음엔 불같이 화내시던 남편이 경찰 콘텐츠를 시작했어요. 이제는 남편 구독자가 저보다 많아졌네요. 물론 각방을 쓰면 부부가 남남처럼 될 수 있다는 걱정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대학교 노년학과의 최신 연구는 정반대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각자의 공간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부부들의 결혼 만족도가 오히려 41% 더 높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인 각방 생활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하루 중 반드시 함께하는 시간을 정해둡니다. 둘째, 서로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셋째, 성과와 실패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각방 생활을 시작할 때 실제로 필요한 준비사항은 무엇일까요? 각방 사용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경제적 부담과 현실적인 제약입니다. 각방을 쓰고 싶어도 방이 없는데 어떡하죠? 난방비가 걱정인데. 이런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노인 가구의 평균 주거 비용이 월 소득의 32%를 차지하는 상황에서 각방 사용으로 인한 추가 비용은 분명 부담이 됩니다. 실제로 한국 노인 가구 실태조사에서 각방 사용의 가장 큰 장애물로 경제적 부담이 47%로 꼽혔습니다. 성남에 사는 74세 김영수님의 사례는 이런 고민을 현명하게 해결한 경우입니다. 아내와 저는 33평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각방을 쓰고 싶었지만 남은 방은 큰딸 가족이 명절에 오면 써야 했죠.
그러다 우연히 집수리 전문가의 조언을 들었습니다. 거실 한쪽에 4.5평 정도를 파티션으로 분리해 제 방을 만들었어요. 처음엔 아내가 반대했습니다. 벽 하나 세워놓고 그게 무슨 각방이냐면서요. 하지만 방음 처리된 파티션을 설치하고 보니 제 코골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내가 보는 TV 소리도 차단되더군요. 게다가 난방비도 기존보다 15% 정도만 늘었어요. 비결이 있습니다. 파티션 설치할 때 단열재를 꼼꼼히 넣었고 각각 방마다 난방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여 난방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저는 18도면 충분한데 관절염이 있는 아내는 22도가 필요하거든요. LED 조명을 설치해서 전기료도 아꼈고요. 특히 좋은 건 공간 활용법입니다. 낮에는 파티션을 접어서 거실로 쓰다가 밤에만 각방으로 씁니다. 손주들이 놀러와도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손주들이 할아버지 방이 변신하는 게 신기하다며 좋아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좁은 공간을 나누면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주거환경 전문가들은 오히려 반대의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작은 공간이라도 개인적 영역이 확보된 경우 주거 만족도가 평균 38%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실용적인 각방 사용을 위한 구체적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이동식 파티션이나 접이식 가벽을 활용합니다. 둘째, 방음과 단열을 동시에 고려한 소재를 선택합니다. 셋째, 개별 난방 조절이 가능하도록 설비를 보완합니다. 넷째, LED 조명, 절전형 가전 등으로 전기료를 절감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각방을 시작한 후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부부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각방 생활의 성공 여부는 결국 부부간의 소통에 달려 있습니다. 따로 자면서 어떻게 마음을 나누나요? 이런 걱정이 많으시죠? 실제로 각방을 사용하는 부부들 중 절반 이상이 초기에 이런 고민을 한다고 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각방 사용 부부의 초기 6개월이 가장 중요한 적응 기간이라고 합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부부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도 반대로 서먹해질 수도 있습니다. 용인에 사는 69세 이상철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아내와 저는 1년 전부터 각방을 쓰고 있어요. 처음엔 실패했습니다. 각자 방에 틀어박혀 TV만 보다가 잠들고 아침에 인사도 없이 지나치기 일쑤였죠. 한 달 만에 식사도 따로 하기 시작했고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어요. 딸아이가 놀러와서 깜짝 놀랐다고 하더군요. 아빠 엄마가 남남 같다고요. 그때 우연히 복지관 상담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선생님께서 각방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가 문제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아내와 함께 우리만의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첫째, 아침 저녁으로 꼭 문안 인사를 하기로 했어요. 마치 연애할 때처럼 서로의 방문을 똑똑 두드리면서요. 둘째, 매일 저녁 8시는 우리들의 티타임으로 정했습니다. 거실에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 있었던 일을 나눠요. 셋째, 일요일 아침은 제가 아내 방에서 함께 모닝커피를 마시고 토요일 저녁은 아내가 제 방에서 함께 맥주 한 잔을 해요. 특별한 건 데이트 통장을 만든 거예요. 각자 매달 용돈의 10%씩을 모아서 한 달에 한 번은 꼭 근사한 곳으로 외식을 가요. 마치 새로 연애하는 것 같아 설렙니다. 아내는 농담처럼 말해요. 각방 쓰기 전보다 더 로맨틱해졌다고요. 물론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러한 의도적인 노력이 오히려 부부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고 설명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규칙적인 만남 시간을 가진 부부의 결혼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2.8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성공적인 각방 생활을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가 필수적입니다. 첫째, 정기적인 만남의 시간을 반드시 정해둡니다. 둘째, 서로의 방을 약속된 시간에만 방문하는 특별한 공간으로 여깁니다. 셋째, 함께하는 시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등을 멀리하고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합니다. 각방 사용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특별한 사랑을 나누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종합하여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불을 덮어야 하는 부부가 왜 따로 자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각방 사용은 더 이상 부부 사이가 나빠졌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강원도에 사는 77세 최병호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각방 사용 후 아내와 저는 제2의 신혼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그리움도 생기고 만날 때마다 설레는 마음이 듭니다. 무엇보다 건강해졌어요. 100세 시대 부부가 함께 보내야 할 시간이 그 어느 때보다 길어졌습니다. 이제는 함께 산다는 의미를 새롭게 정의할 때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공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각방 사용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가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